안녕하세요 여러분, 실사의 신입니다. 아, 현재 이십사 일, 내일이 이제 크리스마스입니다. 예, 크리스마스 하루 전날인데 내일이 휴무다 보니까 오늘 바쁘게 처리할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제 그 와중에 제가 또 뭘 소개해 드려야 하나 고민하다가 오늘 이 작업을 선택하였습니다. 자, 장비는 라텍스, 라텍스는 에이치피예요. hp라텍스 알 이천입니다. 소재는 백색 아크릴이에요. 그냥 단순히 아크릴에 출력하는 게 아니라 아크릴 스카시, 여러분 스카시라고 아시죠? 옛날에는 뭐 고무 스카시가 가장 유명했지만 그렇듯 이 문자를, 영문을 아크릴에 라텍스로 출력한 후 레이저로 따는 작업이에요. 예, 그 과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이런 작업도 있구나라는 것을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작업 내용을 찬찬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천성애드컴의 주력 장비 hp라텍스 알 이천입니다. 자, 이제 아크릴 출력이 진행되고 있고요. 소재는 백색 아크릴 삼 티입니다. 이 소재가 백색 아크릴이에요. 라텍스는 아크릴 출력에 상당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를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이쪽이 소재를 인입시키는 부분이고, 자, 출력이 앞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출력되고 있죠. 자, 아크릴에 라텍스로 출력되고 있습니다. 자, 출력돼서 나오면 이제 이 건조기를 거쳐서 이제 출력은 완료가 됩니다. 자, 지금 이 작업은요, 저희 회사에 이제 새로 들어온 직원이 예, 처음으로 하는 작업이에요. 저희 직원들이 다 부끄러움이 많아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는 거를 굉장히 부끄러워합니다. 어, 입사한 지 지금 거의 한 달 정도인데 지금 이 장비를 이렇게 다루고 있어요. 그만큼 이 장비가 사용이 쉽다는 거죠. 교육을 누구라도 이렇게 좀 받으면 쉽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라텍스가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좀 중점을 둔 장비가 아닌가 싶어요. 이 알 이천뿐만이 아니라 이 라텍스 삼천이백 이 장비는 또 더 쉬워요. 그만큼 이 체계적으로 에이치피가 이런 거를 굉장히 잘 해놨더라고요. 다루기 쉽게.
그래서 비싼 건지 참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장비 가격은 꽤 비싸요. 너무 비싸요, 장비 가격이. 자, 이제 계속 출력돼서 나오고 있고요. 자, 이 라텍스 삼천이백은 롤, 롤을 출력만 합니다. 이런 롤, 롤 출력을 하고요. 라텍스 알 이천은 롤 출력도 가능하지만 판재 출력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더 어렵죠. 판재에 대한 이해도가 좀 있어야 돼요. 그것만 넘어서면 저는 할 줄 모르지만, <laughs> 저는 할 줄 모릅니다. 하지만 어, 저희 직원 한 달 만에 예, 익숙해져서 지금 이제 첫 작업을 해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저희 경험자가 가르쳐주고 뭐 지켜봐주고는 하지만 현재 전혀 무리 없이 출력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출력이 되면 앞으로 건조 장비를 거쳐서 건조가 되면 출력돼서 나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잠시 후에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작업은요, 팬톤 지정 칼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팬톤 이공삼사 씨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정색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팬톤 칼라는 지정색이 있으면 색을 맞춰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아, 요 옆에 이거 이 작업 거는 아닌데 이렇게 바둑판으로 색을 해서 가장 근접한 색을 찾아야 합니다. 수작업으로. 아, 아직까지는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저희 직원이 또 가져오네요. 이렇게. 아, 역시. 예. 이렇게 자, 아크릴 한 장에서 반을 잘라 가지고 이렇게 칼라를 맞춰 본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아, 요게 맞다. 예, 하고 또 여기서도 이렇게 찾아서 가장 흡사한 색을 찾아서 출력을 합니다. 사실 이 과정이 출력 과정보다 시간은 더 걸려요. 예, 이런 과정이 있다는 거를 또 아시는 분들은 아는데 그거 뭐 자동으로 이렇게 맞춰서 나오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지정 칼라 있으면, 아, 디자인 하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디자인 하시는 분들은 이런 팬톤 컬러가 이렇게 팬톤 칩이 있죠. 팬톤 칩에 몇 번 해서 이렇게 딱 지정이 되면 그대로 출력하면 절대 그 색하고 똑같이 안 나옵니다. 아직까지는 안 나옵니다. 향후 저희 다음 세대가 되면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현재는 그렇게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팬톤 지정 칼라를 이렇게 미리 맞춰보고 합니다. 근데 이거를 시트지나 이런 데다 해보면 비용도 적게 들고 이런 비싼 아, 아크릴인데 아크릴에다가 이렇게 맞춰야 될까요? 당연히 그렇습니다. 아크릴에다 해야죠. 왜냐면 자, 시트지에 맞춰놓으면 실제 아크릴에 출력했을 때하고 컬러가 틀려져요. 소재마다 또 컬러가 다 틀려집니다.
똑같은 소재에다 이렇게 맞춰야 돼요. 아깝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제 버려야 되죠. 폐기해야 되죠. 이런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컬러를 맞춰달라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정확하게 이렇게 맞추는 거죠. 자, 지금 이제 출력은 다 끝나서 예, 건조장치를 통해서 지금 건조되고 있는 과정입니다. 자, 저희 라텍스는 유칼라 플러스 화이트입니다. 자, 이 출력되는 과정에 옵티마이저, 옵티마이저라는 잉크를 이 소재하고 잘 붙어있게 하는 옵티마이저 출력한 후 잉크 유칼라가 출력되죠. 이 소재는 베이스가 화이트니까 화이트 잉크는 쓸 필요가 없었죠. 그리고 overcoat, 이 위에 overcoat가 돼 있습니다. 코팅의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짱짱한 겁니다. 전혀 문제 없습니다. 아크릴에 아주 강점을 가진 장비가 라텍스입니다. 그리고 열로 한 번 더 건조를 해주죠. 그러면 뭐 거의 완벽하고요. 또 라텍스의 가장 큰 장점이 있는데 이 후가공을 레이저로 합니다. 레이저로, 자, 여기를 이거를 스카시, 스카시가 아니죠. 재단이죠. 재단을 해도 깔끔해요. 끄름이나 이런 탄 게 없어요. 유브이는 약간 그런 게 생겨요. 하지만 라텍스는 그게 없습니다. 그게 또 가장 큰 장점이에요. 자, 지금 이렇게 출력이 되면 이 작업은 또 레이저로 재단을 할 겁니다. 재단하면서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희가 어떻게 했는지. 이거를 다 하나씩 하나씩 레이저로 재단을 해요. 이렇게 다 분리가 돼요. 자, 그래서 시공할 때 좀 어렵지 않게 시공하시게끔 저희가 또 그 방법을 마련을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출력 과정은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팬톤 칼라, 컬러 맞춰놓고 이렇게 라텍스에서 출력은 완료가 돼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작업이 끝나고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는 과정을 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hp라텍스 알 이천에서 출력된 백색 아크릴은 이제 레이저 재단을 하게 됩니다. 지금 이 글자 모형대로 레이저 재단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글자만 따는 거를 이제 스카시 한다고 그러죠. 글자 모양만 따서, 자, 이렇게 레이저 재단 중이에요. 이게 장점을 말씀드리면 라텍스로 출력한 아크릴은 레이저 재단을 해도 깔끔합니다. 절대 잉크나 이런 부분이 타질 않아요. 어, 그게 아주 큰 장점이거든요. 유브이로 하면 저 끄름이 생깁니다. 잉크, 레이저 닿은 부분하고 잉크하고 거기가 타면서 끄름이 생겨요. 하지만 라텍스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정말 깔끔해요. 가장 큰 장점이죠. 그래서 저희가 아크릴을 라텍스에서 출력을 많이 합니다. 후가공을 할 때 깔끔하거든요. 뭐 씨엔씨로 할 때는 라우터로 재, 재단할 때는 상관없어요. 유브이나 뭐 라텍스나 전혀 상관없는데 이 레이저는 또 그런 특성을 가져요. 예, 그래서 저희가 깨끗한 출력물을 출고하기 위해서는 아크릴을 라텍스에 출력해서 레이저로 재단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재단 중이고요. 재단이 끝나면 완료된 아크릴을 한번 또 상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저 재단까지 완료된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 부분이에요. 여기, 여기 보면 잉크 있는 부분에 레이저 재단이 갔거든요. 이 부분에 레이저 재단이 가도 절대 타지 않아요. 그냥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자, 이게 아크릴 스카시인데 박스를 저희가 만들어 드렸어요. 박스를 만드는 이유가, 자, 이거를 이 간격이나 글자 높낮이, 간격 이런 부분 때문에 박스를 만들어서 대놓고 부착하시면 편리하시라고 이렇게 저희가 박스를 만들어 드렸어요. 지금 이렇게 다 박스를 만들어서, 그러면 이 글자 간격, 높이 정확하잖아요. 부착하실 때. 이 아크릴 재단에서 이제 벽체에 부착을 하실 건데 이걸 그냥 잘라서 드리면 일일이 거기다가 표시해서 하나씩 하나씩 간격, 이 간격 옛날에, 자꾸 옛날이라고 그래서 죄송합니다. 이전에, 이전에 외벽에 스카시, 고무 스카시 작업할 때 그렇게 했어요. 다 표시한 거 확인해 가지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지금 이거는 그렇게 크지 않아서 저희가 조금 생각을 해서 이렇게 박스를 만들어 드렸어요. 그러면 시공하기가 네, 훨씬 수월하시죠. 자, 지금 전혀 이런 부분이 깔끔하게 처리된 거예요. 여기, 여기 이런 부분이 레이저가 가도 전혀 이상 없습니다. 카메라에 당겨야 되는데 요, 요 부분, 요 안으로 좀, 예, 출력은 약간 더 나왔고 그 부분에 레이저가 갔어요. 요 부분에. 근데 전혀 이상 없습니다. 자, 하나를 이렇게 여기서 떼내 봤습니다. 자, 옆면 보세요. 옆면 이 작은 거라 삼 티밖에 안 돼서 두께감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깔끔하게 재단됐죠. 자, 보세요. 요런 부분 어디 하나 뭐 이렇게 그림이 발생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제작된 아크릴이고요. 저희 HP라텍스 알 이천에서 출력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삼 티 백색 아크릴에 저희 HP라텍스 알 이천으로 출력한 후 레이저 가공까지 한 이런 작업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했습니다. 자, 물론 이제 뭐 작업은 이렇게 많지는 않지만 어, 이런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야 되고 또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해야 합니다. 자, 그래야 나중에 이제 설치할 때 그런 것까지 저희가 꼼꼼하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완료된 작업이었습니다. 오늘 라텍스에서 아크릴에 출력할 때의 장점, 예, 그런 부분을 소개해 드렸고요. 자, 다음에도 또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